안녕하세요. 착한 설명충 모아요입니다. 한동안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던, 아니 전세계를 놀라게 했던 K-초전도체. 생각해보니 요즘 좀 잠잠하죠? 그 이유를 혹시 아십니까? 초전도체는 오래전 세종대왕님께서 이미 개발을 완료했기 때문입니다. 2010년에 개발된 사상 최악의 타임머신이자 패왕간디로 유명한 문명5. 이 게임에서의 한국은 실제 역사와는 달리 폴란드, 쇼슌, 바빌론과 함께 패왕 문명으로 언급되는 강력함을 보여줍니다. 그 이유는 한국은 기술력이 다른 문명에 비해 높기 때문인데, 오늘의 특이취향 모씨에선 뛰어난 한국의 과학력과 초전도체의 발견으로 문명의 승리 조건 중 하나인 과학승리, 즉 우주 진출을 다른 문명보다 먼저 해보겠습니다. 맵은 판게아, 최고 난이도인 신난이도로 설정, 한국이 오버테크놀로지를 갖춘 세계선으로 출동.
아 잠깐, 그래서 초전도체가 뭔데 싶더가.
이 게임에서 초전도체는 바로 소금입니다. 일단 확보만 해놓으면 게임이 끝날 때까지 큰 영향을 주는 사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죠. 쉽게 말해 시작부터 쌍내 보조 무기 하나 가지고 시작하는 겁니다. 소금은 등장 확률이 낮은 편이긴 하지만 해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나올 때까지 게임을 재시작하면 되죠. 참고로 문명 유저들은 이 스타팅 노가다를 몇 시간씩 하기도 합니다. 시간 삭제를 책임질 보금자리인데 이 정도 투자는 해야지. 오! 유효옵 세 줄급 감동이 몰려오는 스타팅이군요. 두 개의 소금과 밀, 아래쪽에 양과 바다의 진주까지 있습니다. 기원전 4000년 이곳에 서울이 세워집니다. 정찰병을 생산하고 활의 민족답게 궁수를 처음으로 연구해줍니다. 주변을 정찰하는데 소금이 하나 더 발견됐네요. 그 근처에 금까지 있습니다. 이미 공중제비를 돌고 있는 모씨. 생산된 정찰병은 반대 방향으로 정찰을... 초전도체가 이렇게 흔하다니. 존나 흔하네요. 서울 근처엔 도시국가인 비블로스가 있습니다. 현재 지도를 보면 서울은 양쪽에 바다가 있고 위아래로 길이 있는데 아래쪽 길은 상당히 좁기 때문에 적의 침략을 방어하기 수월합니다. 좁은 꼴을 보니 바다로 막혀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투를 최소화하고 과학력에 몰빵하려는 계획에 적절하군요. 다음으로 생산된 정찰병은 아래로 이동시키고 추가적으로 정찰을... 가장 먼저 발견한 문명은 미국이군요.
난 우리가 평화롭게 공존하고 번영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아쉽게도 문명에서 인접한 나라와 평화를 유지하긴 쉽지 않죠. 천조국이라고 쫄 필요 없습니다. 쟤들도 아직 원시 문명임. 하지만 신난이도답게 시작부터 보너스를 받기 때문에 벌써부터 일꾼으로 땅을 개발 중인 모습. 서울 남쪽엔 도시국가로 막혀있네요. Good. 정찰을 어느정도 했으니 이동 모션을 끄고 스캔 모드로 달려보겠습니다. 남쪽이 도시국가로 막힌 걸 확인하고도 정찰병을 빼지 않는 이유는 이렇게 일꾼을 납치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난이도에서는 일꾼을 이렇게 뺏지 않으면 AI를 상대하기 매우 어렵기 때문이죠. 이렇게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저의 일꾼 셔틀이 되었습니다. 서쪽 저 멀리에서 줄루족이라는 두 번째 문명을 발견했습니다. 딱 봐도 위협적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AI 성격이 전쟁광 스타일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서 다행이네요. 뒤이어 아스키아가 이끄는 송가이.
윌리엄이 이끄는 네덜란드 등을 발견합니다. 그 사이 서울 근처의 소금은 개발을 끝냈고 다음 도시를 건설하기 위한 개척자 생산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게임에서 저는 도시 4개를 운용할 계획입니다. 이는 마치 12드론 앞마당과 같은 국룰 빌드죠. 저의 영토 주변에서 기웃거리는 미국의 일꾼이 눈에 거슬리네요. 상남자답게 전쟁 선포하고 납치를 해줍니다.
전쟁을 선포하다니 참으로 잘못된 판단을 내리셨군.
잘못된 판단이긴 일꾼 개꿀이다. 거리가 가깝지 않고 극초반이라 어차피 쳐들어오지도 못할 듯하네요. 신경 쓰지 말고 할 일 합시다. 미국 영토 근처에 있던 저의 전사가 잡혔군요. 괜찮습니다. 이것이 바로 문명식 줄건조입니다. 적당히 일꾼을 뺏었으니 부에노스아이레스와는 평화협정을 합니다. 미국이 더 이상 서울 방향으로 확장하지 못할 만한 위치에 부산을 세워줍니다. 그랬더니 미국이 평화를 맺는 대신 방금 세운 부산을 달라는 협정을 맺자고 합니다. 문명이 모르는 사람을 봐도 이건 미친 후려치기에 가깝죠. 하지만 표정에서부터 이미 평화를 원하는 워싱턴시, 내어주는 거 없이 평화협정을 해도 받아줍니다. 결국 저는 일꾼과 전사를 교환했지만 전사는 게임 시작과 동시에 제공되는 거니까 암튼 제가 이득입니다. 정찰을 좀 해보니 서울의 왼쪽에도 초전도체가 많이 있네요. 소금 4개를 확보할 수 있는 곳에 전주를 세워줍니다. 뒤이어 이 게임의 최강 사기 문명 폴란드와 독일의 비스마르크까지 만나 이 세계의 모든 문명을 발견했습니다. 병력 하나 뽑지 않고 기술 발전만 한 결과 기원전 560년에 중세시대에 돌입했습니다. 드라마와 시라는 기술은 개발됐지만 아직도 수학의 개념이 없는 전형적인 문과조선 빌드죠. 마지막으로 서울 남쪽에 대구까지 만들었습니다. 서울과 부에노스아이레스 사이 공백이 있는 곳에 누군가 눈치 없이 알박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사실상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봐도 되는데 스타로 비유하면 앞마당은 먹었는데 캐논도 안 짓고 초fast 캐리어를 가는 급의 도박이라 최대한 교우관계가 우수하며 사교성이 뛰어나면서도 크게 눈에 띄지 않는 인싸와 아싸의 융합 인재가 되어야 합니다. Oh shit! 우려했던 일이 발생했습니다. 전쟁광 아저씨가 전주 근처에 도시를 지어 알박기를 하려는 것 같군요. 뒤이어 저의 수도에 대사관을 건설하고 싶다는 샤카씨. 거절을 누르자 전주 앞에 오누딘이라는 도시가 생겼습니다. 사실 이렇게 소금이 잘 나온 게임은 몇 번 있었는데 그리스, 푼족, 아즈텍 등 비주얼부터가 살벌한 친구들이 방해를 했었습니다. 저도 쌓인 게 많아서 더 이상은 물러설 수 없습니다. 라고 생각하자마자 우리 영토 주변으로 자꾸 땅을 넓힌다면 서로 간에 좋은 관계를 쌓을 기회만 잃게 될 거예요. 진짜 미친 따로 없는데 비굴하게 바로 사과를 해줍니다. 저는 교우관계가 우수하며 사교성이 뛰어난 세종대왕이니까요. 사과를 받아줬지만 전주 근처에 병력을 배치하고 있는 줄루족, 그동안 소금을 팔아 돈을 벌었기 때문에 줄루족에게 돈을 주고 차라리 다른 문명으로 쳐들어가라는 딜을 해봅니다. 턴당 16골드와 대사관 건설을 수락할 테니 독일과 전쟁을 하렴. 미안합니다 비스마르크씨. 돈을 주자마자 국경의 병력들을 빼는 모습. 물건 거래를 하기 위해 다시 말을 걸었더니 샤카씨의 표정이 한결 좋아 보입니다. 그나저나 저 창은 내려놓고 말했으면 좋겠네요. 줄루족은 AI 특성상 뒤통수를 잘 치는 성격이니 최소한의 방어는 해야겠습니다. 그 증거로 폴리네시아의 카메하메하씨가 그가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말해줍니다. 사실 이는 이간질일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아닙니다. 진짜인 것 같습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 남쪽 지역에 문명이 없는 야만족들이 진을 치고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저 친구들이 사용하는 무기는 돌도끼 수준이죠. 최첨단 오버테크놀로지 장창으로 상대해줍니다. 야만인을 퇴치해준 보답으로 부에노스아이레스는 한국과 동맹이 됐습니다. 도시국가와 동맹을 맺으면 자원을 공유하고 여러가지 부가적 이득이 있죠. 위대하신 지도자여, 우호관계를 선언합시다 라고 네덜란드가 말했는데 네덜란드는 줄루족과 국경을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승낙해줍니다. 그리고 바다 건너 케이프타운까지 동맹을 맺습니다. 샤카씨를 국제 찐따로 만들 예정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또 발생했습니다. 줄루족의 독일이 병력과 전쟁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전주 근처에 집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친밀한 관계임에도 말이죠. 이번엔 돈을 주고 폴리네시아와 전쟁을 하게 합니다. 정보까지 알려줬는데 미안합니다. 기원 후 1080년 벌써 현대시대에 돌입한 한국. 이 시기부터는 자원을 많이 가진 문명이 점점 유리해지는데 한국은 초전도체 밭이기 때문에 더더욱 앞서나갈 수 있습니다. 줄루족이 장검 들고 전쟁 중일 때 저는 라디오 기술을 개발했죠.
당신의 보호를 받는 도시국가 보고타를 위협했습니다.
존재도 까먹고 있던 보고타를 위협했다는 송가이. 일단 괜찮다고 했는데 보고타에 저에게 필요한 알루미늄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바로 송가이를 공개 비난해줍니다. 어차피 거리가 멀어서 쳐들어오지도 못합니다.
다른 지도자에게 당신이 어떤 인간인지 알려졌습니다.
이제 슬슬 병력을 생산해야겠습니다. 기원 후 1140년 K 로켓포 화차를 생산해줍니다. 단 한 대만 말이죠.
충고하는데 그대들의 군대는 별반 강하지 않습니다.
불만 있으면 쳐들어와 보던가. 가라치고 천연방패 도시국가 뒤에 숨으며 우리 스파이 때문에 혼란스러웠다면 유감입니다. <laughs> 사방에서 저의 심기를 건드는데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습니다. 사실 그러면서 저는 독일 수도에 스파이를 보내서 기술을 훔치고 있는데 어쩌라고, 암튼 난 못 참겠음. 그러더니 줄루족이 저의 죄를 낱낱이 고한다고 합니다. 반격으로 저도 비난해줍니다. 국제적으로 샤카의 적이 더 많기 때문에 저에게 유리하죠. 그런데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던가. 드디어 모든 것을 바로잡을 때로군.
가만히 있던 미국이 뜬금없이 저에게 전쟁을 선포합니다. 접점조차 없던 워싱턴시는 저에게 왜 화났을까요? <laughs> 아, 둘이 동맹이었구나. 현재 저의 병력은 K 로켓포 둘에 소총병 하나가 전부입니다. 과학력이 상당히 앞선다고 생각했는데 미국에도 소총병이 있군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생산하면 됩니다. 아, 넌 좀 빠져. 지금 바빠. 어우, 독일까지 저를 싫어하나 봅니다. 사실 이건 기술 발전에 대한 우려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기원 후 1580년에 원자론을 연구하고 있으면 오펜하이머 형님도 무덤 뚫고 나오실 듯. 미국이 해군 병력도 있기 때문에 잠수함도 생산합니다. 이제 육군 병력을 2차 세계대전 보병으로 생산하고 잠수함으로 대구 앞바다에 적 원시 해군을 한방에 정리해줍니다. 그 후 1610년에 맨하탄 프로젝트를 시작해줍니다. 다행히 서울 근처에 우라늄이 발견되어 맨하탄 프로젝트가 완료되면 바로 원자폭탄까지 생산이 가능하죠. 부산의 동쪽은 언덕지형에 좁기까지 해서 미국의 육군은 아직 국경도 못 넘어온 모습입니다. 바다에는 잠수함이 떠있는데 상대의 해군은 산업시대에 생산하던 철갑함이네요.
잠수함은 같은 잠수함으로만 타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전 무쌍을 찍을 수 있습니다. 줄루족의 꼬라지를 보니 전주 쪽에도 전쟁이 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미국보다 더한데 르네상스 시대에 대포로 무장을 하고 있죠. 전쟁을 하고 병력을 생산하면 당연히 방어가 가능하지만 더 빠른 기술 발전을 위해 돈을 주고 미국과 전쟁을 하라고 합니다. 그럼 저 줄루족의 병력이 저의 영토 넘어 미국으로 쳐들어가려고 하는데 저는 국경 개방을 줄루족에게 해주지 않아 대환장 파티가 펼쳐집니다. 그 와중에 송가이 병력은 본 적도 없는 전쟁 상황. 드디어 국경을 넘어 부산 바로 앞까지 미국의 병력이 쳐들어왔습니다. 2차 세계대전 보병과 중세시대 기사가 대치하고 있는 상황. 정말 기괴하네요. 1680년에 핵분열 기술을 완료했고 과학자를 희생하여 같은 해에 인공위성 기술을 완료하여 정보화 시대에 돌입했습니다. 그로 인해 지구에 있는 모든 곳이 발견되었고 지도까지 밝혀졌는데 생각보다 줄루족과 독일이 강대국이었군요. 하지만 크게 신경은 쓰이지 않습니다. 과학력이 상대가 안되거든요. 바로 허블 우주망원경을 개발하여 우주 진출 계획에 초석을 닦습니다. 우주 진출을 위해선 아폴로 프로젝트 완료 후 부품을 만들어 우주선을 쏘면 되는데 입자물리학과 나노 기술까지 완성을 해야 생산 가능합니다. 그 전까지 두 나라와의 전쟁은 계속될 텐데 이를 대비하기 위해 바로 원자폭탄 생산에 들어갑니다. 국제연합에서 주최국 투표는 전부 한국에 해줍니다. 강대국은 투표권도 많죠. 또한 줄루족과 무역 불가 조항을 만들어 줄루족을 진짜로 국제 찐따로 만들어버립니다. 송가이의 해군이 오랜 시간 끝에 한국의 영해까지 왔군요. 오랜만에 전투 애니메이션 옵션도 켜보고 구경해보죠. 깝치지 마라 원시인. 혹시나 해서 화차까지 3단 업그레이드하여 로켓포로 만들었습니다. 거의 외계 문명 수준의 기술력을 보고도 아직까지 항복을 하지 않는 저 두 나라에게 Cheers! 아폴로 프로젝트를 완료하고 첫번째 우주선 부품인 SS 조종부 생산을 시작합니다. 여기에 우주선 부품을 돈으로 살 수 있는 최종 테크 트리까지 완성했습니다. 이제 기술 발전만 느긋하게 기다리면 되죠. 드디어 원자폭탄 생산을 완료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나라의 반응이 참 재밌는데요.
그대는 현명하고 강력한 지도자이십니다.
라며 관계가 두려워함으로 변경됐습니다. 원자폭탄이나 핵미사일은 가지고만 있어도 외교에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선전포고의 걱정은 덜 수 있습니다. 다만 역으로 국제찐따가 될 수도 있지만 제가 이미 줄루족을 국제찐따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낮죠. 이제 미송 듀오와의 전쟁만 끝나면 병력조차 필요 없는 상황이 되는데 왜 아직까지 고집을 부리는지 생각을 해보니 동맹 도시국가인 비블로스가 저의 공격을 모두 막아주고 있었습니다. 몇 턴 내로 비블로스는 함락될 수도 있는데 전 우주로 도망갈 생각이라 크게 관여하진 않습니다. 다음 턴에 아스키아씨가 평화조약을 맺자고 합니다. 그런데 저에게 턴당 골드, 진주, 황금, 소금, 철 전부 내놓으라고 하는군요. 정말 미친 소리 같지만 조건 없이 평화조약을 제안해도 받아줍니다. 왜냐면 지금 평화조약을 맺지 않으면 자기들 수도에 원자폭탄이 떨어지거든요. 뒤이어 워싱턴시도 평화조약을 제안했는데 부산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내 성격 까먹은 모양이네. 사실 저의 문명 플레이 스타일은 전쟁광이지만 이번 영상의 컨셉은 과학승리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참아줍니다. 원래 같았으면 이미 워싱턴에 핵미사일 날렸습니다. 모든 나라와 평화협정을 했기 때문에 유지비가 드는 모든 전투병력을 삭제해줍니다. 평화조약을 하자마자 친하게 지내자는 워싱턴시, 세계의 지도자답게 승낙하죠. 이와 반대로 이유는 모르겠지만 잔뜩 화가 난 비스마르크씨. 근데 진짜 왠지 모르겠음. 생산력이 워낙 좋아서 한 개의 부품을 제외하고 전부 조립이 완료됐습니다. 과학승리를 달성할 준비가 거의 끝난 것이죠. 그런 저의 눈에 띈 동맹이었던 케이프타운.
그러나 현재 동맹은 줄루족이네요. 괘씸해서 돈으로 매수를 하여 다시 저의 동맹으로 만들고 거기에 원자포탄을 투하했습니다. 도시 국가와의 전쟁은 동맹 문명과도 전쟁을 의미하기 때문에 잔뜩 화가 난 줄루족, 그리고 뜬금없이 띠꺼웠던 독일에게도 저와 딱히 사이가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던 폴리네시아에게도 선전포고를 합니다. 돈 주고 마지막 부품을 구입했거든요. 잘 있어라 원시인들. 그렇게 한국의 세종대왕님은 일찍이 초전도체 개발로 기원 후 1780년 우주선 개발에 성공하여 알파센타우리로 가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라는 내용의 소설 추천 좀. 총총. 다음엔 그 나라의 핵미사일을 연속으로 발사하는 세계선을 플레이해보겠습니다.